이 지관 수행은 이제 대승은 아무 장소나 어떤 상황이나 이런 게 이제 관계없이 해야 된다 하는 거라. 소승은 이제 기실론에도 이제 삼, 이 지관을 행할 때 많은 이제 요구를 해. 소리가 안 나고 동네에서 뭐라 되고 이런 거는 이제 에, 원효도 설명을 했지만은 이거는 이제 그 원래 논에, 논에 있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고, 이제 이건, 이건 대승에서는 대승이 아니고 대승불교 소승불교가 아니고, 이제 이를테면 대승과 소승이라는 것은 어떤 교리다, 교리에 집착한다 이런 것보다도 어? 교리의 문제가 아니고 사람 마음의 문제라. 마음의 문제라니까. 이건 종교를 떠나서 마음의 문제라. 대승이 큰 소리라는 말이잖아. 사람을 많이 포용한다는 뜻이라. 이게 예, 포용한다는 뜻이라. 그러니까 소, 이 원래 원래 소승을 만들어 놓고 소승 교를 만들어 놓고 이 사람들을 그렇게 인도를 하려 가르치는 게 아니고, 어? 소갈머리가 좁은 사람한테 만족할 수 있게 교리를 만들어 놓은 거라니까. 아시겠어요? <laughs> 참, 이게 속이 넓은 사람 딱 보고, 아니 이건 뭐 이 백년도 못 사는데 이렇게 뭐 자기 안락을 위해서 이렇게 살 필요가 있는가 바로 알아버려야 된다니까. 요걸 보고 이 가르침을 이 가르침을 방편이라고 했을 때 바로 실상을 알아버리는 사람이라 그래. 실상을 안 가르쳐 주는데 또 실, 계시오이보잖아. 이렇게 할 때 방편을 열어가지고 또 실상을 가르쳐야 되는데 요걸 방편이라고 했을 때 바로 실상을 알아버리는 사람들이 있다고, 이런 뜻이에요. 자, 이제 여기 이제 여기 여기 이거 이제 아까 전 시간에 얘기했던 이제 이 관하는 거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할게요. 관하는 데서 이 관을 할 때, 관을 할 때가 아주 이거 심의식에서 아주 중요한 거야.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계속 심의식에 여러 가지 때를 많이 묻히잖아. 그러니까 묻히는 대로 딱딱 제거를 해버리는 게 좋아. 예, 그러니까 오늘 밖에서 어떤 일을 하고 왔는데 많이 쌓인 거 있으면 하여튼 그냥 샤워 한번 하면서 깨끗이 없애버리는 방법을 연구하면 좋겠죠. 그 샤워했는데 금방 또 내일 아침에 또 세, 내일 또 자고 일어나면 생각나잖아. 그러면 안 되고 이 뭐냐면 이 쫙 빔을 쏴가지고, 어? 딱 딱딱 녹여버리는 이런 작업을 하는 게 좋은 건데, 이게 오직 이 지관법이라. 모든 경론의 끝은 지관이라. 근데 지관인데 이게 이제 이 어떤 가만히 이제 이 상상의 대상이 없이 딱 생각을 멈추려면 잘 안 되잖아. 그래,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우리는 일상관을 하잖아. 일상관을 하는데 중생은 어떤 목표물이 있어야 되고, 근데 이 목표물을 아무거나도 하면 안 돼. 그래서 소승에서는 이제 이 몸은 이 부정한 것이다 해가지고 백골관을 하잖아. 그렇지? 또 사람은 또 뭐냐면은 이 뭐냐면 자아에 집착한다 그래가지고 또 이제 뭐냐 무아를 관하잖아. 이 또 사람은 또 이제 이, 이 세상에 뭐냐면은 이 자꾸 오래 그대로 머물러 있기를 좋아하니까 그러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무상을 관하잖아. 이 요건 무엇을 관하게 하는 거야? 이걸 다 봐. 이 삶은 괴로움이라고 관하잖아. 그럼 뭐냐면 요건 있죠. 이 보면은 전부 부정적이야. 어? 부정적이잖아. 사람이 죽으면 이 뇌라는 거는 벌레가 긁고 아주 더러운 것이다 그러면서 관하는 거 아니야. 부정이잖아. 이 세상은 괴로움이다 그러고 관하는 거 아니야. 요것을 계속 강화해야 되면, 요것을 계속 관해 가지고 다시 이 세계는 유명한 무량광명이라는 것을 관하는 데까지 가려면 삼아승 직업이 걸린다니까. 이게 그 관법이 틀리잖아. 관법이 대상이 틀려. 이건 부정적인 관하는 것이고, 대승은 뭘 관하느냐 하면 여러 가지 관법이 대상이 있는데, 총체적으로 말하면 총체적으로 말하면 이것을 보고 지혜의 모습을 닮은 표상이라 그래. 어? 예. 지혜를 닮은, 지혜를, 지혜의 모습을 닮은 표상. 지혜의 모습을 닮은 표상. 좀 말이 어렵죠? 어? 이 지혜의 모습을, 지혜 있지, 묘관찰지의 모습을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 평등성지의 모습을 설명해 줄 수 없지. 그래, 없어. 없는데 이것을 가능하면은 그림을 그려가지고 이미지, 이, 이 표상은 이미지야. 상상을 하는 거야. 어? 그걸 잘 이해해야 돼. 부처님이 실상을 보여줄 때도 보여줄 수 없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것이라고. 모든 중생은 부처의 자식이라고. 어? 이 얘기를 하면 이걸 상상을 하는 거야.
상상, 그걸 표상이라 그래. 예. 알았죠? 알아듣겠어요? 그래. 그러니까 가능하면 있죠. 이, 이 지관을 할 때 삼매의 대상을 가능하면은 지혜의 모습을 닮은 표상으로 하라 이 말이라. 그런데 이 정토에서는 가장 그 지혜의 모습하고 가까운 게 여러 가지가 있어. 일상도 있고 바다의 모습도 있고 연못의 모습도 있고 연꽃의 모습도 있고 그래요. 연꽃이 아주 지혜의 모습으로 바라보면 연꽃이 막 이렇게 수레바퀴만큼 이, 이 크단 말이야. 이렇게 보는 것이 지혜의 모습이라. 예. 근데 그 중에 하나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 해의 일상관이라 이 말이라. 어? 환하잖아. 무량광명이잖아. 그러니까 해는 해가 그 지혜의 모습 자체는 아니야. 어? 지혜의 모습은 표, 표현을 못하니까. 그러나 그, 그 닮은 것을 한다. 이런, 이런 뜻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자꾸 자꾸 이제, 이제 해나가야 돼. 가끔 아무 때라도 집중하는 힘을 길러야 된다니까. 그냥 집중하는 힘만 기르면 뭐 있지, 분석적으로 어떤 그 어저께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잊어버리려고 안 해도 이 집중하는 힘을 기르면 그게 녹아버려. 아뢰야식에서 녹아버린다니까. 일부러 일부러 지우개로 지울라 그러지 말고, 어, 저 사람하고 나하고 이해관계가 잘못돼서 서로가 이런 트러블이 있었으니까 뭐냐 뭐냐 이렇게 서로 이렇게 에, 에, 만나가지고 해결을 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지 말고 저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든지 간에 나는 집중을 하는 거야. 일상간에 집중을 하면은 그 일들이 다 희미하게 돼버려. 희미하게 되고 그 사람이 나한테 따지러 와도 따지러 와 따지러 오지? 그럼 나는 이제 이게 대해서 희미하게 돼버렸어. 예. 별로 크게 관심을 안 갖는데 계속 저 사람 집착을 하고 있는 거라. 예. 이게 두 가지가 있지. 하나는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될 것을 망상을 할 수도 있고, 어? 잊어. 망각. 망각으로서 모를 수도 있고, 수행의 힘으로, 수행의 힘으로 이것이 흐려질 수도 있고 그래. 아시겠어요? 수행의 힘은 경계를 바르게 보는 것이고, 잘못 본 경계를 바르게 보는 것이고, 역지사지로 보는 것이고, 저 사람 입장에 대해서 보는 것이고, 어? 그 다음에 나, 나는 어저께 그런 말을 안 했는데 생각이 안 나는데 이럴 수 있죠. 그렇죠. 그러면 에, 노망이, 노망기, 치매기가 있어요. <laughs> 그러면 안 되고 분명하게 알되, 예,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러면 경계를 확실하게 보게 되면 당연히 참회하게 돼 있다니까. 어? 그렇게 얘기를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것을 세속적인 어떤 문제 푸는 방식으로 하지 말고 이 도, 도, 불교적인 입장으로 해야 돼. 이거는 경계를, 경계를 바르게 보는 거예요. 이, 이 연습을 하라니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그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걸, 그래서, 그러면서 이걸 뚫어. 뚫어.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염불을 안 하면서 염, 염불을 많이 하는데 삼매에 잘 안 들어가잖아. 어? 염불을 많이 안 하는, 아, 염불을 많이 해도 삼매에 잘 안 들어가고 안 해도 안 들어가고 그러죠. 예. 근데 이 문제를 이제 그, 그 원효가 살아 계실 때 바로 이제 질문을 했어요. 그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해서 이 저술의 기술에다가 기록을 합니다. 원효가 딱 살면서 뛰어나기 때문에 항상 이 밖에서 이 제자들하고나 있을 때 중요한 일들은 다 이렇게 묻는 걸 이 얘기를 해. 예. 나는 별로 염불에 깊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않는데도 이 염, 스님이 말씀하신 경에서 나오는 그 염불 삼매를 많이 겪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 아, 원효가 뭔 얘기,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저놈이 보통 놈이 아니더니, 아, 아주 솔직한 얘기를 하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어? 이, 이 실제로 이 재가자들이나 이 수행자들하고 이 얘기할 때는 거의 염불삼매를 가지고 이 얘기를 해요. 왜 그러냐면 염불삼매만 이, 이 뭐냐면 삼매의 대상이 명확해요. 어? 뭐 실상삼매다, 이건 괜히 말만 하는 거야. 뭐 실상삼매다, 일행삼매다, 이거 설명도 안 되고. 그래서 염불삼매가 그렇게 중요하다니까. 내가 염불을 해서 염불삼매가 아니고 염불이잖아. 염불은 이꼴은 뭐야? 염불은 이꼴은 뭐야? 염불은 염정토잖아. 그러니까 염불의 대상은, 염불의 대상, 삼매의 대상은 부처님도 될 수 있고 보살도 될 수 있고 이 자연의 경계도 될 수 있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들어서 설명을 하는 거라. 그래 이제 원효가 이 대답을 한단 말이라. 그건 뭐라느냐? 숙세, 숙세, 지난 과거세에 염불을 많이 해서 그렇다. 이래.
아니 그럼 또 무한대 뭐 숙세가 있으니까 따지면 아직 공부 안 된 사람이야. 이거 대답하기 어려워. 그냥 숙세라 그러면 알아들어. 아시겠어요? 왜 그러냐면 요걸 따져가지고 들어가면은 삼아승급이 걸려. 그러니까 이제 그냥 쫙 시키는 대로 가라는 대로 가서 실상을 이 느끼고 실상을 알게 되면, 실상을 알고 되면은 그게 다 문제가 해결이 돼 버리는 거라. 어? 그래. 응. 그 자리 가면 그냥 그 자리 가면 삼세가 없지? 어? 이 답을 가르쳐 주면 안 되는데 그 자리 가면 삼세가 없지? 그래. 그러니까 너를 너를 그, 그 실상을 감득하기 위해서 계속 과거를 얘기하고, 어? 현재를 얘기하고 미래를 얘기하는 거라. 알았죠? 뭐 내일 또 모를 건데. 그래, 그런 거라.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그, 그 숙세가 뭐냐? 숙세 지금 전이야. 그냥 지금 전이라고 생각해. 자꾸 또 지 가지도 못할 또 전생 얘기하지 말고 계속 뭐냐? 숙세는 숙세는 뭐냐? 선근이라. 선근. 선근이고, 선근은 뭐냐? 선근은 책임이 누구한테 조금 있느냐? 그러면 누구한테 있을까요? 응? 조상한테 전부 그 뭐냐면 저기 뭐냐 조상 탓한다 그러지 말고 조상한테 좀 있어요. 조상까지는 아니고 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 할아버지 거기 타고 내려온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면 그 위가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그 여러분의 행위도 손자한테 아들한테 바로 지금 미치는 거예요. 그렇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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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니까. 이게 연결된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 요거 안 먹이려면 돌아가셨든지 안 돌아가셨든지 자기가 잘해야 되죠. 그래. 그 엄마 아버지를 어떻게 결정을 하느냐? 누가 결정합니까? 그렇지. 우리가 결정하는 거라. 우리가 결정하는 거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요게. 그래서 여기를, 여기를 지금 계속 맑히는 작업을 하는 거라. 요거는 그냥 어느 때만 집중을, 항상 집중하는 능력을 가져. 음, 항상. 예. 저처럼 이 오르고 내리는 열차 시간이 집중하는 시간이 아주 깊어요. 음, 이번 이제 이박 삼 일 동안에 제가 한 얼마, 올 때마다 이제 한 삼십 년씩 하면 열흘 오면 삼백 년이잖아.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번에도 삼십 년 정도의 그 정진력하고 집중력하고 요걸 해결하고 내려가는 거라. 그 요게 나 혼자 보면 안 돼. 여러분이 있어야 되는 거라. 그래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리고 일체가 이걸, 이걸 뼈저리게 느껴야 돼. 진짜 뼈저리게. 뭐 슬픈 일은 아니고 아주 그냥 감동적으로 느껴야 돼. 이게 전부 지금 뭐냐면, 예, 그러니까 수행을 할수록 일체가 지금 아미타불을 하시다는 걸 깊이 느끼는 거라. 어? 그러니까 수행을 많이 한 조사일수록 예배를, 예배, 부처님한테 예, 절을 잘한다니까? 감사해가지고. 예? 그래. 그, 그 정성스러움이 여기를 계속 막힌다니까? 정성스러움이 계속 막히는 거예요. 꼭 앉아가지고 폼 잡고 좌선하는 거 염불하고 그런 건 아니고, 그래 안 한다고 열심히 안 하면 안 되고, 아시겠어요? 이게 업을, 업을 녹이는 것을 이런 세속적으로 무슨 분석을 하고 무슨 치유의 어떤 프로그램에 들어가고 그런 게 아니고 집중만 하면 된다 이 말이라. 이게, 이게 지금 결정이라. 음, 자, 두 번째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고, 예, 좀 이해가 가죠?
네.
진짜로?
네.
감사합니다.